홍익 인간들의 그 실천이나 역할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다시 여쭤보려고 합니다. 그 앞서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 해야 할 일을 즐거움, 기쁨, 행복 단계별로 설명을 해주셨는데요. 이제 스님께서 이제 홍익이념을 실천하는 저희에게 주신 홍익 사행도가 있습니다.
예.
그러면 그 홍익 사행도에도 보면 이웃, 사회, 국가, 인류 이렇게 단계별로 설명을 해주고 계신데요. 조금 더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의미나 뭐 구체적인 저희들이 생각해야 될 방향성에 대해서 좀 짚어줬으면 좋겠습니다.
예. 어, 홍익 사행도를 이 사람이 내놨습니다. 내놨는데 작게 우리가 생각을 하는, 생각을 하는 기준부터 가져가자는 거죠. 뭐를 하는 게 지금 우선이 아니고 생각이 어떤 일을 시작을 합니다. 어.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이웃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을 하라는 겁니다. 어, 생각부터 바꾸라는 거죠. 생각이 바뀌면 이 행동이 바뀝니다. 나는 이웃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? 아직까지는 이웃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만 된다 이 소리 한 적 없습니다. 이웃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항상 그거는 화두로 놓지 마라. 어. 그 다음 이 사회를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? 요는 조금 더 생각이 큰 사람들은 요렇게 가는 거죠. 작게 생각을 해서 이웃이고 조금 더 우리가 앞을 한 발 나선다면 이것은 이 사회를 위함이다. 이, 여기서 한 발 더 나간 우리가 질량을 가지고 어, 우리가 조금 더 질량 있는 생각을 하고 사는 사람이라면, 어, 우수한 사람이 맞다면 적어도 나라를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야 된다. 어, 이것이 더 우리가 진짜로 바르게 성장을 한 근본 원리를 알고 우리 인생을 사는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인류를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를 생각을 해라. 어. 어, 여기 빠지면 안 되는, 이거는 화두입니다. 사행도는 화두죠. 어, 요거는 놓쳐 마라. 언제든지 이거는 들고 있어라. 이제부터. 이것이 홍익인간 인생이요. 이것이 이제 내 인생을 어, 이끌 것이니 이걸 놓쳐 말라는 거예요. 어. 나를 위해서 살라는 시대는 끝났다. 이 말이에요.
어, 나를 위해서, 지금 나를 위해서 살려고 하는 게 왜 나를 위해서 살려고 하느냐면 네 거 안 챙기놨다고 너를 위해서 살려고 하는 거예요. 너 거 안 챙기놨다고. 너 거 이 사회에 다 있어요. 이 사회에 다 만들어갖고 올려놨다니까. 다 만들어가 올려놨는데 너 것이 너가 왜 못 서느냐. 너를 위해서 설라 그러니까 못 서는 거야. 어. 이 사회 모든 환경은 이 사회를 위해서 필요한 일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근데 이걸 내 거를 지금, 지금 계산을 하고 있단 말이야. 나, 나의 지금 안위를. 이러니까 우리가 이걸 쓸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렇게 안 준다. 이 에너지는 그렇게 운용되지 않는다 이 말이죠. 응. 내가 이 사회에 나오는 것은 예를 들어서 내가 커피집을 차리러 나옵니다. 자영업을 하러 나오니까 내가 커피집을 해가지고 여기서 돈 벌려고 지금 시작을 해요. 근데 이거는 내가 배우지 못해서 그러는 것이다. 커피집을 차리러 나오게 만드는 것은 사회에 나오게 한 거다 이 말이죠. 사회. 어? 네가 형편이 어렵고 힘들어야 이 커피집을 하려고 하는 생각을 갖고 사회에 나올 거 아닌가 봐. 그러면 사회에 나오게 하기 위해서 니를 어렵게 해놓은 거지. 이 커피집에가 돈 벌으라고 니를 어렵게 해놓은 게 아니다. 근데 여기에 나와서 커피집을 하면서 나는 매상을 올려야 되고 지금 여기에 계산이 먼저 들어가요. 어. 그러니까 커피집이 더럽게 안 되는 기라. 일하러 온 사람 또 말썽만 부리고 지 욕심만 내고. 왜? 네가 처음부터 네 욕심을 냈기 때문에 네 욕심내는 사람만 여기 온다. 응? 아, 그래서 이게 힘들어진다라는 거예요. 사회에 나왔으면 사회 일을 해라. 사회 일. 응. 이 커피집을 명분으로 해서 나는 사회 접근을 했으면 됐지. 사회 내 앞에 일어나는 일을 위해서 나는 사회를 위해서 열심히, 사람들이 오면 사람들을 위해서, 환경이 오면 환경을 위해서 내가 열심히 하고자 하니까 막 되는 거예요. 그러면 돈은 따라온다. 그 일이 되게끔 생각을 바꾸라는 거예요. 생각. 응? 어, 우리는 사회 이론으로 지금 사는 거지 내 살기 위해서 사회를 이용하라는 게 아니에요. 사회 환경이 있으니까 이 환경을 위해서 네가 어떻게 살 것이냐를 생각하라 이 말이지. 어, 그러고 하면 돼. 주어진 거. 어, 그러면 주어진 거 하려고 그래도 돈이 얼마 안 들어. 돈이 얼마 안 들어온다는 계산을 하니까 돈이 안 들어오지.
안 들어오면 안 들어오는 대로, 어? 들어오면 들어오는 대로 하면 될 거 아니야. 어, 어, 그리고 요, 저, 열심히 내가 이 사회를 위해서 일을 하는데 저쪽 주인이 돈을 안 줘. 안 주면 안 받으면 되지. 안 주는데 받으려고 하니까 주더냐? 네가 그 공부할 지금 그런 게 지금 있으니까는 지금 이 돈을 안 줄 사람을 만나지 않느냐 이 말이야. 안 주면 예 고맙습니다 사장님 이렇게 하고 또 일해라마. 어, 일 못하게끔 지금 경비가 안 돌아가지는 않아요. 네가 어디 쓸 돈을 그만큼은 안 주니까 지금 그러는 거지. 나중에 주겠지. 예? 아, 지금 꼭 써야 되냐? 하면 되는 게라. 하면. 할 게 있는데 하면 되지. 응. 이것이 자유인이라고 하는 거예요. 응? 홍익 인간들은 자유인이 돼가는 것이다. 왜? 내 욕심이 없기 때문에. 응? 나에 대한 나의 욕심이 없기 때문에 자유인이 돼가는 것이다. 어? 응? 어, 근데 우리가 자유인이 돼가는데, 홍익 인간이 자유인이 돼가는데 뭔가 법을 좀 안 지켰다고 해서 법에서 잡으러 오냐? 안 와요. 어, 이 우리가 뭔가를 이렇게 그 겁을 많이 내는데 법도 사람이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뭔가 아, 이렇게 하면은 뭐 세금도 안 내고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. 안 되는데 그렇게 하고 있어도 세금 내라고 세무조사 아직은 안 나와. 에? 이렇게 자유인으로 이렇게 편하게 하라니까 편하게. 그러니까 나중에 이렇게 뭔가가 이렇게 그 걸릴만 할 때가 되면 요때는 좀 잘 나갈 때예요. 그러면 나라에도 좀 주고 뭐도 하고 질서를 잡아 나가면 되지. 그 안에까지는 나라에서 뭐라고 안 해요. 빨리 일어나기를 바라지. 빨리. 어떻게 했든. 어. 아, 신고 안 하면 나중에 뭐, 뭐 어떻게 이런 계산부터 하면 못 쓴다. 나중에 걸릴만 하면 걸리고, 어, 잘못된 거 맞습니까? 나는 몰랐습니다. 아, 모르는 건 제가 안 돼요. 응. 거기에서 나라에서 합의 보고 들어온다. 응? 어, 가진 만큼 있는 만큼 꼬불치려고 행거를 뺏어가려고. 아, 그땐 주면 되지. 어, 요런 거죠. 아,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이렇게 사회를 잣대를 떼는 건 너무 경직되게 보는 것이 아니다. 사회가 전부 다 바르게 돌아가고 있습니다. 음, 틀리게 돌아가는 거는 영 점 일 밀리미터도 존재하지 않는다. 우리가 계산 잣대를 잘못되는 겁니다. 음? 어, 그러니까, 어, 이제 전부 우리는 그 편안하게, 그죠? 편안하게 내가 홍익 인간으로서 이 사행도를 생각하고 사회에 우리가 어떻게 접근을 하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지금부터, 어, 이제 가면 일이 슬슬슬슬 풀리기 시작을 합니다. 어, 이해되죠?
네.